그러면 바로 마일리지 팀 옵션만 삼성으로 바뀌면은 구십구 년도 임창용, 양준혁의 재료 뽑을 수 있습니다. 마일리지 사천 가지고 설마 팀 삼성 이거 못 뽑겠습니까? 설마 뽑을 수 있겠죠? 바로 마일리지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팀 옵션 삼성! 일단 삼성 나왔고 이 번에서 어디로 가느냐인데 일단 제자리 가볼게요. 어, 일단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갔네요, 삼성이. 자, 그 다음 옵션 뽑기 두 번째. 자, 이제 일 번이니까 한 칸 옆으로 이 번? 아, 오 번 갔네. 자, 세 번째 옵션 뽑기. 일단 삼성은 계속 나와주고 이 번에서 아까 삼 번으로 갔잖아. 삼 번 가봅시다. 삼 번? 오, 좋아 좋아. 자, 드디어. 아, 저번에 마일리지 그렇게 들이부었는데도 안 됐는데 드디어 팀 옵션 뽑았네요. 이 삼성 뽑기가 이렇게 힘들 줄 누가 알았습니까? 예? 와, 진짜. 그래서 마일리지 이제 삼천사백 남았으니까 그냥 바로, 자, 삼성 구십구 년 마무리 바로바로 임창용 나와주세요. 아, 무서워. 제대로 한 거 맞죠? 아, 자, 나와주세요. 오케이. 아, 스탯 봐요. 누가 봐도 임창용이다. 누가 봐도 임창용이다 이 말이야. 아, 양준혁 재료 임창용까지 드디어 뽑았습니다. 자, 중등상으로 일단 먼저 강동우 스페셜, 그리고 강동우 등상까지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구십오 년도 이승엽 가보겠습니다. 구십오 년도 이승엽 등상까지. 자, 마지막 등상 십오 년도 송은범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등상을 모두 완료했고, 자, 이제 양준혁 재료 다 모였으니까 이제 바로 양준혁 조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 올스타 플래티넘 넣어주고요. 임창용도 넣어주고 이승엽 구 호까지, 마지막 십오 송은범까지. 자, 양준혁 나와주세요.
자, 구백십팔 번째 레전드네요. 제 양준혁이. 많이 뽑았다. 이것도 은근히 거의 일 차 레전드급으로 많이 뽑았네 사람들이. 네, 이 양준혁 같은 경우에는 음, 스킬도 개판이고 이제 등증 분배도 진짜, 아니 어떻게 레전드가 여기가 하얀 게 있을 수가 있지? 진짜 기행종이거든요. 선구만 더럽게 높고 수비도 높고 해서 얘도 대, 등증 재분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증 재분배부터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일단 등증 강화권으로 등증을 칠십오로 만들어 봅시다. 자, 이거 한 장 쓰면 칠십오 되겠죠? 설마 일 오르겠어? 아, 바로 이 오르겠지. 설마 일밖에 안 오르겠어? 어, 이 올랐다. 좋아요. <laughs> 자, 말로는 호언장담했지만 존나게 쫄렸었습니다. 진짜 설마 일밖에 안 오르겠어 했는데 이 올랐네요. 다행히도. 좋고요. 자, 그 다음에 바로 재분배권 들어가 봅시다. 재분배권도 어, 두 장밖에 없네. 이거는 이제 또 사면 되기 때문에 클럽 포인트로 자, 첫 번째 재분배권 먼저 들어가 봅시다. 선구가 더럽게 높은데 일단 정파선에 몰려주면 베스트겠죠. 수비에 좀만 빠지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되려나? 선구 살짝만 빠지고 수비 쫙 빠졌으면 좋겠는데 어허, 이건 좀, 아니 주력이 왜 올라? 이 사람들아. 아, 맘에 안 들어, 맘에 안 들어. 어? 자, 다음 등증 재분배권 바-, 바로 가봅시다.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제발 제대로 줘. 제대로 나와. 오, 괜찮은데? 주수 다 빠졌는데? 많이? 야, 이러면 쓸만하지. 오, 근데 파워가 엄청 올랐네? 자, 이 정도면 꽤 쓸만합니다. 정확은 일밖에 안 빠졌고. 오, 좋아 좋아. 아, 근데 양준혁이면 파워보다는 정확에 가는 게 더 어울리긴 한데. 자, 그래도 만족스럽네요. 아, 좋아 좋아. 이게 레전드 스탯이지. 지난번에 박재용 스탯은 주력 수비만 빨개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게 맞죠. 자, 그러고 바로 자, 고수변까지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양준혁 고수변. 제가 원하는 건 슈퍼스타 플러스 알파, 뭐 위압감이라던가 뭐 핵심 타자 이런 거 붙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최소 이 호까지, 이 홉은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장부터 슈퍼스타랑 뭔가 붙어서 나와줘. 어? 슈퍼스타랑? 핵심, 뭐 뭐야, 바로 나오는데? 이거 뭐야? 너무 좋구요. 아니, 나 왜 이렇게 이거 스변 운이 왜 이렇게 좋냐 나는? 카드깡 운은 더럽게 없는데? 와, 이걸 바로 먹어버리네? 뭐야 이거? 이거 미쳤는데? 와, 진짜 너무 좋아. 미쳤다 진짜. 와, 자, 이렇게 아니 고스변 나 사십 장이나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레전드 뽑을 것도 없는데, 아마 다음번에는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레전드 스킬을 한번 스변을 하는 컨텐츠로 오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오늘 스변 나이스, 너무 좋고.